어, 치유에 <clears throat> 여러분 치유를 받아야 되지만 치유에 마음을 두면 안 돼요. 예, 치유를 받아야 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에 집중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요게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리스도를 알 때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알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뭐냐? 흑암 꺾이거든요. 네, 흑암이 꺾여야 치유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흑암이 꺾이지 않고는 치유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근본적인 뭡니까? 이 상태가 바뀌고 근본 상태가 바뀌고 각인이 바뀌려면 반드시 그리스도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알 때까지 사역이거든요. 예, 요게 내 것이 될 때까지. 그래 되면 질병이 아니라 예, 나를 부르신 은혜가 찾아집니다. 예, 질병은 요거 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사실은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질병은 죽음 가운데 몰아가는 불신자 상태가 아니라 질병은 오히려 나로 하여금 새로운 시작하게 만드는 축복의 시작, 축복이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도 그렇게 깨달아져야 됩니다. 예, 질병은 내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주셨구나. 이게 이해가 되고 여기서 질병이 치유되는 게 아니라 나를 찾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만드신 만드신 나를 발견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이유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만드신 나를 찾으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주신 나의 것이 발견되거든요. 그렇죠? 요게 이제 찾아지면은 이제 응답을 받죠. 그래서 하나님 나를 어디로 보내십니까? 절대 현장으로 나를 보내신단 말이에요. 예. 요렇게 깨달아, 절대 현장의 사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명이 깨달아져야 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명 찾아주는 것이 응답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 알도록 하는 이 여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나님이 분명히 시간표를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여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함께 있는 겁니다. 예, 이 여정에서 함께 있는 것이고 또 뭡니까? 기다리는 것이고.
그러면서 뭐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잘못된, 잘못된 생각과 뭡니까? 각인을 바꾸는 거다 말이에요. 너무 잘못되어 있어요. 뭐가 잘못되어 있느냐? 제일 처음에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어요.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단어를 알고는 있는데, 예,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나에 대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버림받았구나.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걸 바꿔줘야 돼. 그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 과거와 내 현재와 미래를 하나님 완벽하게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보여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할 때 사실은 뭐가 이해됩니까? 예, 절대 주권이 이해됩니다. 절대 주권이 이해되면은 사실 질병은 끝난 겁니다. 예, 근데 우리가 아프면 사실 이게 안 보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스스로 무너져 버려요. 스스로. 왜냐? 불신앙 때문에. 그래서 질병을 치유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치유하면 질병은 필요 없게 됩니다. 뭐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뭐가 바뀌어야 된다고요? 상태가 바뀌어야 돼요. 상태가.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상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상태가 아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의 상태가 회복되어야 돼요. 회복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거의 안 합니다. 그냥 병 고치면 좋아요. 그러니까 수준이. 그러니까 여전히 못 벗어나죠. 창세기 삼 장 나, 창세기 육 장 결국은 육신. 그다음 뭡니까? 세상에서 이걸 못 벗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 상태가 바뀌어버리면 여러분 이거는요 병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예, 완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누리며 갈 수 있는 비밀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뭘 만나야 돼요? 질병을 통해서 찾아야 됩니다. 뭐를요? 절대, 절대 불가능이 보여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질병을 통해서 절대 불가능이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이 절대 불가능의 상태가 보이면, 예, 왜 내게 질병이 왔는지 이해가 된다니까.
그렇죠? 질병이 온 것 가지고 대부분 원망합니다. 중요한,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나의 절대 불가능의 상태를 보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방식으로, 내 열심으로, 내 계획대로 살아온 것들이 사실은 나를 살릴 수 없다는 걸 알, 알게 만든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는 무슨 문제예요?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그리고 뭡니까? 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인지하고 인식해야 됩니다. 네, 인지하고 인식해야 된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상태가 인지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인식이 돼야 되고. 죄인입니다. 네, 하나님 떠난 것 자체가 죄예요. 그래서 내, 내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내가 원하는, 사단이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하잖아. 내 욕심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럼 뭡니까? 사단 문제입니다. 그렇죠? 이 문제가 인지가 안 되면 사실은 예, 살아, 사, 살고 싶어도 못 살아요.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가 나옵니까? 영적 문제 나온다니까요. 예, 자기가 이게 영적 문제 나오는 걸 스탑을 못 시킵니다. 그렇죠? 영적 문제가 다르게 온 게 아니거든요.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이 영적 문제는 불신앙과 함께 나를 굉장히 긴장하게 만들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긴장은 뭐하고 같습니까? 불안과 같잖아요. 그래서 긴장과 불안한 상태에서 우리는 계속 스트레스를 받죠. 그래서 의사들은 지금 요 얘기하거든. 예, 모든 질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다. 여러분, 바람이 차서 감기 걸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면역력이 떨어진 거예요. 그렇죠? 예, 바람이 차서 감기 걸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그 찬 공기 속에 있는 세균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럼 그게 언제냐? 스트레스 받을 때. 그 우리 이제 이교호 장로라고 이 사람이 그 뭡니까? 자연 뭐죠? 자연 치유인데 이, 이 연대에 있는데 창조 먹거리. 그래서 장로님인데 창조 먹거리. 이 사람 얘기가 그거예요. 탄 거 먹는다 아마 안 걸린대요. 예, 요럴 때 안 걸린대. 뭔 말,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미 내가 이 상태이기 때문에 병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 없어버리면 되잖아. 그러면 이 상태 탄 거 먹어야 되냐? 그 말 아니, 아니에요. 예. 술 먹어서 여러분 병 오는 게 아닙니다. 술 먹을 때 뭡니까? 하, 요, 뭐, 이러면 술 마시잖아요.
이러면 술 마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술, 술 마시고 또 뭡니까? 이러면 또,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술 마셔서 병든 게 아니라니까. 예, 이거예요. 이거 근본 문제는 하나님 떠난 문제라니까. 운동해도 병, 죽습니다. 운동해도. 왜? 이미 이 상태 갖고 운동하기 때문에. 이 상태를 풀어놓고 운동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호흡도 하고 기도도 하는 이유가 거기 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유일하게 여러분 내가 종교를 가진다고 절대 해결 안 된다. 이거는. 위안은 될 수 있어도 이 문제는 해결 안 됩니다. 종교가. 그리고 결국은 우상 자체가 뭡니까? 이걸 더 키우죠. 이걸 더 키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귀신 역사할 수밖에 없지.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겠다고 작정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름, 그 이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될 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만 해결된다는 사실을 인지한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거는 성령이 역사하셔야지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병들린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게 뭡니까? <clears throat> 영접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접 자체가 영적 치유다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면 마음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생각 치유도 되죠. 그럼 내 삶이 바뀝니다. 그럼 육신 치유가 되죠. 그렇죠. 믿음이 생기니까. 그래서 환경을 바꿔주는 게 육신 치유 아닙니까? 생각을 바꿔주는 게 마음 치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응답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거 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병은 하나님이 나에게 진짜 축복을 주시려고 허락하신 예, 축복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셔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속에 뭐가 회복되면 돼요? 예. 감사. 감사, 감사는 이유를 찾은 거거든요. 감사. 그래서 뭐가 믿어지면 돼요? 절대 주권이 딱 믿어져요. 절대 주권이 딱 믿어지면 끝납니다. <clears throat> 여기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바꾸려고 하면 안 됩니다. 바꾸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어버리면 끝나요. 그래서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 생깁니다. 그리고 내가 자꾸 이렇게 뭔가 새롭게 변하고 싶어서 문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하고, 예, 인정하고, 그렇죠? 그리스도를 알아갈수록 나는 치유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를 아는 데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내 영과 마음과 내 육신과 내 삶이 딱 하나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살지 않고 미래에 살지 않고 어디에요? 지금 여기에 살고 수 있는 요 힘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실을 딱 부딪힐 수 있는 힘도 옵니다. 내 질병과 싸울 수 있는 뭐도 와요? 힘도 옵니다. 예. 내 안에서부터 뭐가 올라옵니까? 계속 힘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돼야 병을 이깁니다. 예. 그래서 호흡도 그런 겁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긴장을 풀도록. 그죠? 마음의 여유를 가지도록. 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에서 기도하도록. 병 낫기 위한 기도 말고 어떤 기도요? 그리스도 아는 기도. 가난도 사실 여러분 거의 똑같습니다. 가난도. 예, 가난도 똑같습니다. 가난도 사실은 영적 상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예, 상태가 돈을 없게 만들어요. 예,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응답 받으면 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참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은혜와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